아, 여러분, 포항에 지금 첫눈이 왔습니다. 엄청나게 눈이 오고 있습니다. 조금씩 오더니 갑자기 많이 내리네요. 예, 저는 오늘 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많이 오죠. 황토길을 걷고 있습니다. 눈보라가 휘날리네요. 여러분, 이렇게 날이 추우면 어, 걸으시는지요? 아, 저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걷습니다. 오히려 더 운치도 있고 더 좋네요. 이렇게 추운 날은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고 걸으시면 큰 문제 없습니다. 어우, 눈발이 엄청 날리네요. 어, 바닥에 이제 눈이 쌓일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만 지나면. 오늘은 이렇게 걸을 만한데 내일은 아마 영하의 날씨로 돼서 아마 얼 것 같네요, 땅이. 내일은 가능하면 낮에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눈 오는 날 이렇게 걷는 기분도 나쁘지 않습니다. 어우, 야, 보세요. 멋있죠? 여기는 포항의 지금 양악운동장입니다. 눈이 어, 오늘 밤에 이렇게 내리면 소복 쌓일 것 같습니다. 눈밭을 또 맨발로 걷는 재미도 나름 괜찮습니다. 어우, 엄청 내립니다. 시원합니다. 발 위에는 장갑, 모자, 그 다음에 옷을 내복까지 입으시고 따뜻하게 입으셔야 됩니다. 그 발바닥만 싹 나오게 하시고 걸으시면 올겨울에 걸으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. 저도 걷고 있으니까 뭐 한번 걸어 보시길 바랍니다. 또 걸으실 때 너무 발이 시려우면 어, 슬리퍼를 가져오셔서 한 바퀴는 맨발로 걷다가 또 한 바퀴는 슬리퍼를 신고 걸어 보시는 것도 겨울을 이기는 하나의 방법입니다. 아, 눈보라 치는 거 보세요. 아, 멋집니다. 엄청나게 내리네. 오는 날 양악운동장 첫눈이라서 오늘 소개를 드렸습니다. 춥다고 웅크리지 마시고 눈 위를 한번 걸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화이팅!